뭐 남욱발 보도만 해도 엄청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재명 실제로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 이재명 대통령이 받을 돈이다라는 식으로 뉘앙스를 계속 풍겨.
그 제가 예전에 고위 검사 출신한테 들은 말 중에 하나는 검사가 수사만 잘하면은 그렇게 유능함을 인정받는 구조는 아니래요.
아, 진짜 어이가 없다.
그러니까 공보적 역할, 언론을 잘 활용하고 다루는 것이 진짜 검사들의 그 중요한 승진 완전 이, 이, 이게 엘리트 코스다라고 하는 마, 말인즉
아.
어.
지금도 이런 어떤 공보적 기술을 얼마나 많이 발휘하고 있을까.
말이 좋게 공보적 기술이지 위에서 빼달라고 하면 빼주고
네.
음.
이런 거 잘하는
그렇죠?
음.
예.
검사가 잘 올라간다 그런 거잖아요.
그런 것도 하고 그런 것도 하고.
그 대검 전 감찰부장이었던 한동수 변호사가 한 말이에요.
음.
특수부 검사들은 업무의 오십 퍼센트가 언플이라고.
네.
음.
<laughs>
자, 지금 기-, 김기표 의원 에스엔에스 한번 볼게요. 한번 읽어주세요.
네, 윤석열과 김건희에 대해서는 벌벌 떨며 조사도 못하고 역사상 최초로 구속기간을 날이 아닌 시간으로 계산하여 내란 수괴를 풀어준 결정에 대해서는 즉시 항고도 포기하고 모두들 침묵하더니 이제 와서 무슨 낯으로 그러한 주장을 하는 것입니까? 또한 윤석열 징계 사건에서 패소한 한동훈의 법무부가 상고를 포기했을 때는 왜 모두 침묵하였습니까?
그러니까 친윤이 늘 하던 짓이다 이게.
네.
친윤 검사들이 윤석열이가 총장일 때만 친윤이 아니고요. 그 윤석열이가 비주류일 때는 별로 안 친하던 검사들이 중앙지검장 되고 검찰총장 되고 대통령 되니까 특수부 검사들은 다 일제 윤석열에게 줄을 서가지고 친윤 돼 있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그래요. 검사 새끼들 법 잘 모르고 법을 적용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움직이는 거고요. 사실은 근데 그런 인간들 중에 한두 놈 빼면 다 기회주의자들이에요.
맞습니다.
이게 이제 제대로 된 뭐 어떤 탈탈탈탈 터는 그 구조로 가면은 또 언제 그랬나 나 몰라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쫄릴 필요가 하나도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